현대건설이 시공하는 이곳은 에테르노 청담처럼 29가구 규모로 2028년께 준공될 예정입니다. 오래된 청담동 빌라 단지를 매입해 진행하는 만큼 대략 5128위로 에테르노 청담의 1.6배에 확장된 규모입니다. 노후 단지가 즐비한 압구정 일대에 들어서는 만큼 지역 건축 문화와 경관을 크게 바꿔놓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 침체에도 불구하고 하이엔드 주택 시장은 신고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에서 희소성 등의 영향으로 아파트 몇 채 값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라파엘 모네오의 두 번째 역작인 에테르노 압구정을 애착으로 준비 중입니다. 이 단지는 지하 6층 지상 15층 1개동 29가구 규모로 슈퍼펜트, 그랜드디럭스펜트, 디럭스펜트, 테라스맨션, 코트야드맨션 등 차별화된 공간으로 설계됩니다. 또한 편리한 일상을 위해 가사일, 식사, 플렌테리어 등의 컨시어지 서비스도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기사 대기실, 드랍오픈존, 호텔형 로비, 그리고 영화관, 피트니스 존, 스크린 연습장 등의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테르노 압구정은 영동대교, 올림픽대교, 경부고속도로 등 수도권의 중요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으며 청담대교, 동호대교 등의 대교 이동이 수월한 교통의 중심지입니다.